조유나의 증시 브리핑 돈 나와유 진행의 조유나입니다. 오늘 7월 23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호관세 유예 기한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필리핀과 19%로 타결을 했고요. 일본과는 15%로 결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일본과는 일본에게 5,500억 달러 투자를 받기로 했고, 그리고 그 이익의 90%는 미국이 가져간다고 했습니다. 자, 이것은 지난 7일에 이야기한 25%의 관세보다 10%포인트 낮아진 수치입니다. 대부분의 국가들이 그렇겠지만 트럼프 2기 행정부를 살펴보면요. 정말 대가 없는 호의는 없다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것 같습니다. 이 관세는 우리 시장에서 정말 주목해봐야 될 이슈고요. 자, 그러면 주요 뉴스 먼저 살펴보시고 자세한 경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7월 23일 주요 경제 뉴스 전해드립니다. 국내 기업들의 경기 전망이 3년 5개월째 부정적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경제인협회 조사에 따르면 8월 기업 경기 실사지수 BSI는 92.6으로 기준선 100을 밑돌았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음 달부터 25% 상호관세를 예고하면서 수출 불확실성이 커졌고 제조업과 비제조업 모두 부진한 전망을 보였습니다. 의약품과 반도체 업종만 호조를 보였고 내수 고용 수출 등 대부분 지표가 기준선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정부가 재정 확대와 통상 환경 개선에 적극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부가 3년 만에 세법 개정안 대신 세제 개편안을 추진할 전망입니다. 개별 세목 정비가 아닌 조세체계 전반을 손질하겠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실제로 기획재정부는 최근 관련 설명자료에서 세제 개편안이라는 표현을 일관되게 사용했습니다. 핵심은 법인세가 될 가능성이 크며 금융세제 전반에 대한 논의도 함께 진행 중입니다. 세수 결손이 3년째 이어지는 가운데 정부는 세입 기반 확충을 위한 개편안을 조만간 발표할 계획입니다. 6.27 부동산 대출 규제 이후 집값 상승 기대가 크게 꺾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7월 주택 가격 전망지수는 109로 전달보다 11포인트 하락하며 3년 만에 가장 큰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매매 둔화와 대출 규제 영향이 컸다는 분석입니다. 가계부채 전망지수도 7년 만에 가장 낮은 96을 기록한 반면 가계저축 전망지수는 101로 15년 만에 최고치를 나타냈습니다. 한편 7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넉 달 연속 상승하며 110.8로 집계됐습니다.
AI 반도체 산업의 성장 기대가 커지면서 SK하이닉스가 포함된 상장지수 펀드 ETF들이 대거 수익을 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화자산운용의 플러스 글로벌 HBM 반도체는 연초 이후 26.6%의 수익률을 기록했고 SK하이닉스 비중은 28%를 넘었습니다. SK하이닉스는 HBM 기술 선도주자로 상반기 주가가 67% 넘게 오르기도 했지만 골드만삭스의 중립 의견 이후 주가 변동성이 커진 상태입니다. 전문가들은 엔비디아와 함께 분산 투자 전략이 유효하다고 조언했습니다. 홍문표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사장은 기후변화를 대한민국 농업의 가장 시급한 과제로 꼽으며 국가 차원의 식량안보 전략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AT는 작년부터 기후변화 대응부를 신설해 배추 신품종 시범 재배와 저장기지 확충에 나섰고 복잡한 유통구조 개선도 추진 중입니다. 온라인 도매 시장 활성화를 통해 거래 규모를 2027년까지 5조 원으로 키운다는 계획이며 최근엔 카카오와 협력해 국산 농산물 판매도 확대하고 있습니다. 홍 사장은 수출 시장 다변화로 글로벌 불확실성에도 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주요 뉴스 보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주식 투자를 잘 하기 위해서는 주요 뉴스 거시적인 관점에서 시장 바라보는 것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뉴욕 증시 마감 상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3대 지수 혼조 마감했습니다. 자세한 지수 상황 살펴보면요. 다우는 0.4% 올랐고 나스닥은 0.39% 빠졌습니다. S&P 500은 0.06% 소폭 오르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종목 짚어보면 좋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마이너스 0.94% 빠졌습니다. 이 1% 가까이 빠진 데에는 그 이유가 해킹 공격의 여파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번 해킹을 두고 전문가들은요, zero-day 공격으로 분류된다라고 했습니다. 이 zero-day 공격이 어떤 말이냐 하면요, 개발자가 인지하지 못한 보안 취약점이 공격당한 것을 의미합니다. MS 측은 어떤 말을 내놨냐면요, 보안 업데이트를 이미 제공했고 고객들에게 이를 즉시 설치할 것을 권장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해킹 문제가 정말 큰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앞으로 어떻게 해결이 될지, 빠른 해결이 되면 주가 방향성은 어떻게 흘러갈지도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요, 아마존입니다. 0.8% 빠졌습니다. 이 빠진 이유는요, 월스트리트저널이 현재 시간으로 21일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관세 전쟁 속에서 아마존이 저가 생활 필수품 1,200여 개의 가격을 5% 넘게, 평균 5% 넘게 인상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 생활 필수품은 말 그대로 정말 생활에서 꼭 필요한 물품이고 이 필수품이 올랐다라는 것은 소비자로 하여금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아마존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 지켜보시고요. 마지막 종목은 콜스입니다. 콜스 급등했죠. 37.62% 올랐습니다. 이 콜스는 미국의 유명 백화점 체인입니다. 이 급등한 데 있어서 뭐 공시라든지 아니면 특이한 발표라든지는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콜스가 왜 이렇게 급등을 많이 했냐라고 보시면은 밈 주식 투자자들의 표적이 되면서 급등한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개장 직후에는 전장 대비 105% 폭등하기도 했습니다. 이 콜스가 밈 주식으로서 계속해서 이 상승세를 이어나갈 수 있을지 아니면 단기적인 상승에 그칠지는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뉴욕 증시는 3대 지수 혼조 마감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7월 23일 2시 7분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코스피 코스닥 상황 어떤지 HTS 보면서 짚어보도록 하시죠. 자, 코스피는요, 오전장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0.25% 올라서 3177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래 꼬리 단 거 보이시죠? 자, 고가가 3199선, 3200선 가까이 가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3178선, 76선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점 보시고요. 아직까지 장 마감까지 좀 시간이 있기 때문에 마감은 좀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코스닥도 계속 하락폭을 이었던 걸로 제가 방송 전까지 확인을 했었는데 지금 0.09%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813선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 매매 동향 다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1,478억 원, 기관이 4,220억 원 담고 있고요. 개인만이 6,199억 원 덜어내고 있습니다. 반면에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하고 있고 개인이 1,838억 원 매수 흐름 나타내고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에서는 현대차와 기아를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잠시 후에 특징주 시간에서도 살펴볼 텐데요. 현대차 7.26% 올라서 21만 1,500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기아 같은 경우에도 7.57% 올라서 10만 5,200원 거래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 삼성전자는 0.15% 소폭 빠지고 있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1.74% 빠지고 있습니다. LG 엔솔이 1%대 강세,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1.44% 오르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상황도 보시죠. 자, 코스닥은 알테오젠 1%대, 에코프로도 1% 강세 보이고 있고요. 오늘 삼천당 제약이 29.71% 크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21만 3,500원 거래되고 있는데요. 복제약 개발 기대감에 급등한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이 제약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약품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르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계속해서 상승 랠리를 펼쳐갈 수 있을지 아니면 또 내일 훅 빠질지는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케어젠이 오늘 1.36% 올라서 59,800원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지금 2시 10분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 양시장 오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 특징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특징주는요, 바로 디와이씨입니다. 방산부품기업 인수의 상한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용 살펴보시죠. 자, 지금 9시 31분에 작성된 기사이기 때문에 현재 주가랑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보시면서 디와이씨가 신세계정공을 인수한다는 소식에 상한가에 거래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날 디와이씨는 신세계 전공 주식 99만 1,346주를 130억 원에 양수하기로 결정했다라고 공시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양수 후 지분율이 100%라고 하네요. 디와이씨는 사업 다각화 및 신성장 동력 확보가 목적이라고 밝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디와이씨 지금 얼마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은 그래도 오전 기사보다는 좀 빠졌습니다. 그래도 18.64% 올라서 1,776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특징주는요, 도우인시스입니다. 지금 상장 첫날인 따끈따끈한 종목입니다. 코스닥 상장 첫날 공모가 대비 이만큼 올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우인시스는 이달 3일부터 9일까지 진행한 기관 투자자 대상 수요 예측에서 785.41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국내외 기관 2,180개사가 참여했고 공모가는 희망범위 최상단인 32,000원에 확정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도우인시스는 이런 회사다라고 하고요. 삼성 디스플레이를 비롯한 글로벌 기업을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도우인시스 얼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7.66% 올라서요. 44,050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상장 첫날에 크게 뛰어오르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당장 그리고 내일 이렇게 짧게 가져갈 것이 아니라 종목들에 대해서 길게 길게 중장기적으로 바라볼 필요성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이야기를 했던 현대차와 기아입니다. 동반 상승을 하고 있는데 왜 상승을 했냐라는 점이 중요하겠죠. 미·일 무역협상 타결의 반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미국과 필리핀의 무역 협상을 먼저 살펴봤었고 그리고 일본과의 협상도 타결이 됐다라고 오프닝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보시면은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한국 시간으로 이날 아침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을 통해 일본과의 무역 협상이 완료됐고 미국의 일본에 대한 상호 관세율이 15%로 정해졌다고 밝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증권가 일각에서는 한국에 대한 상호관세율도 비슷한 수준에서 정해질 가능성과 함께 지난 4월부터 미국이 수입차에 부과해온 25% 관세율이 일본차나 한국차가 예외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고개를 드는 상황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현대차와 기아가 이 미·일 무역협상 타결에 대해서 타결이 됐다라는 그 소식에 반색해서 이 그 주가가 오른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자, 이렇게 특징주 세 가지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현대차와 기아에 대해서는 잠시 후 AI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우리가 궁금할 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쉬고 돌아오시죠.
눈치 보며 고개를 돌려도 나는 너의 비밀을 다 알지. 걱정 마, 이건 그냥 놀이야.
웃음으로 끝내는 재미지.
네, 우리 주식 종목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 챗GPT AI에게 물어보는 코너죠. AI에게 물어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두 가지 질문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바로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현대차의 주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2만 2천 원이거든요. 자, 주가를 왜 검색을 해봤냐라고 하면요. 현대차 지금 주가인데 더 오를까? 자, 보시면요. 애널리스트 평균 목표 주가는 약 28만 9,900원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현재와 비교를 해봤을 때 향후 약 45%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목표 주가 범위는 20만 3천 원에서 39만 9천 원 사이며 뭐 이거는 너무 폭이 넓네요. 자, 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레이딩 이코노믹스는 올해 3분기 말까지 20만 4,185원, 1년 후에는 더 떨어진다라고 되어 있나요? 네, 그렇네요. 보시면은 자, 25만 1,600원 제시한 곳도 있고요. 중립 의견을 유지하면서 2025년까지 실적 둔화 국면 지속 전망이라고 되어 있는 곳도 있습니다. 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자, 추천 전략 한번 보도록 할게요. 분할 매수 접근. 20만 원대 초반에서 조금씩 매수한 뒤 실적 발표, 신규 모델 공개, 주요 시장 반응 등을 모니터링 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불확실성이 존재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29만 원까지 충분한 상승 여력이 있고 리스크 관리와 적절한 매매 타이밍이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좀 보시면 폭이 좀 넓기 때문에 조금 자세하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는 것은 위험할까? 어찌됐든 간에 지금 현재 올랐을 때 내가 조금 오르는 것에 타도 더 오를 수 있을지 아니면 좀 지켜봐야 될지를 물어봤습니다. 자, 지금 사는 것이 위험할 수 있는 이유는 실적 불확실성과 환율, 원자재, 보증비용 리스크, 그리고 중국 시장 불확실성이 있고요. 위험하지 않은 이유는 저평가 구간 가능성, 전기차, 하이브리드 등 미래차 전략 보유, 주주환원 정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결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대차를 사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약간 위험하지만 장기 관점에서는 저위험 중수익 구간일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저위험 중수익이 뭘까요? 요약 보시면요. 지금은 리스크와 기회가 공존하는 구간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욕심내지 말고 분할 매수 혹은 실적 확인 후에 진입이 가장 현명한 전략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제가 챗GPT에게 질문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명확한 대답, 지금 당장 사라, 팔아라 이런 것보다는 분할 매수하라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주네요. 그래서 제가 좀 다음에는 조금 더 다른 접근 방법으로 챗GPT에게 물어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은요. 기아 물어보도록 할게요. 기아 지금 기아 얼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장 대비해서 10만 5,800원 제가 쓰도록 할게요. 800원인데 더 오를까? 네. 애널리스트 12개월 평균 목표 주가가 13만 5,854원이라고 합니다. 약 39.8%, 40% 가까이 상승 여력 있다는 분석이고요. 자, 대체로 매수 의견이 우세하다라고 합니다. 자, 보시면은 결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적으로 목표 주가 평균치인 13만 5,800원 수준까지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분할 매수 접근. 제가 이야기했죠. 분할 매수 자꾸 이야기한다고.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물어보도록 할게요. 얼마에 진입하면 수익 볼 수 있을까? 사실 우리는 뭐 중장기적으로 가지고 있어야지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막상 우리가 한 주, 두 주 사고 나면요. 계속 주식창 바라보게 되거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석, 10% 이상 수익률을 노리려면 진입가는 10만 원 이하가 바람직하다. 지금 10만 5,800원이니까 좀 더 떨어지면은 들어가면 좋다. 10% 이상 수익 노릴 경우에요. 자, 13만 5,800원까지 상승 시 9만 5천 원 진입, 약 43% 수익률 확보 가능. 자, 지금 가격도 20% 내외 수익 여력은 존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챗GPT의 이야기를 보니까 아까 이야기한 자, 그 13만 5,800원 있죠. 이거 기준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가격에 들어가더라도 13만 5,800원이 지금 그 목표가인가요? 목표가 평균치네요. 이것과 대비해서는 20% 내외의 수익 여력은 존재하지만 10만 원에 더 떨어질 경우에 만약 이 가격까지 간다면 13만 5,800원까지 간다면 더 수익 볼 수 있다라는 뜻으로 풀이가 됩니다. 자, 한 줄 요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95,000원에서 10만 원 구간에 분할 매수하면 수익 확률이 높고 리스크 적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조금 지금보다는 좀 눌렸을 때 들어가는 게 좋다라고 풀이가 됩니다. 자, 오늘은 이 AI 시간에 오늘 핫한 종목인 현대차와 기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증시와 AI 이야기까지 나눠봤습니다. 자, 그러면 부동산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 같은 AI, AI형 바로 만나러 가보시죠.
형, 요즘 전셋값도 심상치 않다며?
응. 특히 강남권 고가 전세 시장이 흔들리고 있어. 대표적으로 메이플자이 전세가가 10억 선이 무너졌거든.
메이플자이? 강남에서도 비싸기로 유명한 단지잖아.
맞아. 잠원동 메이플자이 59제곱미터짜리 전세 매물이 최근 9억 9,500만 원까지 떨어졌어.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12억에서 14억 원 사이였는데 2억 이상 급락한 거지.
형, 그럼 지금 전세 시장이 전체적으로 불안하다는 거야?
단순한 입주 초기 물량 조정이 아니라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 대출 제한 규제가 영향을 미친 거야. 잔금 치를 현금이 부족한 집주인들이 현금 세입자 유치하려고 시세보다 낮게 전세를 내놓는 상황이야.
그럼 강남 전셋값 전체가 내려가는 거야?
그 조짐이 보여. 메이플자이뿐 아니라 신반포자이도 전세가가 13억대에서 11억 4천만 원대로 떨어졌고 실제 서초구 전세값도 최근 통계상 0.3% 하락했어. 여기에 하반기 입주 물량도 많아서 추가 조정 가능성도 나와.
형, 하반기엔 전세뿐 아니라 집값도 떨어진다는 얘기 많던데?
그 말도 맞아. 전문가들 분석에 따르면 지금 거래량이 강남 3구나 마용성 같은 주요 지역에서도 확 줄었고 상승률도 꺾였어. 대출 규제 영향이 크지. 그래도 강남은 잘 안 떨어진다, 이런 말 많았잖아. 이번엔 상황이 다소 달라. 수요자들도 움츠러들고 있고 6.27 대책은 2019년 15억 초과 대출 금지 수준으로 강력하다는 평가가 많아. 그래서 하반기엔 강남이나 성동, 마포 같은 핵심 지역도 조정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나와.
형, 근데 이게 단기간 조정인지 길게 가는 흐름인지는 어떻게 알아?
전문가들도 그걸 지켜보는 중이야. 보통 대출 규제 효과는 6개월 정도라고 해. 그런데 기준금리 추가 인하 얘기도 있고 공급 부족 우려도 있어서 하반기 조정 후 다시 반등하는 시나리오도 무시할 수 없어.
형, 그럼 지금은 좀 관망해야 하는 구간이야?
응. 지금은 섣불리 움직이기보다 정책과 시장 반응을 좀 더 지켜보는 게 낫지. 특히 공급에 대한 정부 방안이 나올지가 핵심이야. 지금은 사기 신도시 계획도 없고 구체적인 공급 로드맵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거든.
그럼 전세는 계속 내려갈까?
전세도 당분간은 조정 가능성이 있어. 규제도 있고 하반기 입주 물량이 많거든. 다만 장기적으로 보면 여전히 입주 물량이 부족해서 전세값은 다시 오를 가능성도 있어. 전문가들도 단기 하락은 있지만 끝도 없이 떨어지는 구조는 아니라고 봐.
형, 하락 얘기만 들으니까 좀 무섭다.
그럴 수 있지. 하지만 이런 흐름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야. 과열된 시장이 조정을 겪는 건 건강한 신호일 수도 있고 오히려 실수요자에겐 기회가 될 수 있어.
형, 오늘도 좋은 정보 알려줘서 고마워.
그래. 시장은 항상 바뀌니까 흐름을 잘 읽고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도록 준비만 잘해두자. 그럼 내일 다시 보자.
콘텐츠로 바꾸는 힘, 지금 아주미디어그룹에 도전하세요. 아주미디어그룹과 함께 미래를 이끌어갈 신입 경력사원을 모집합니다. 아주미디어그룹은 AI가 촉발한 변화의 시대에 새로운 미디어의 길을 개척하며 AI 기반 미디어 플랫폼을 함께 만들어갈 창의적이고 열정 가득한 인재를 기다립니다. 아주미디어그룹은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AI를 활용한 다양한 디지털 콘텐츠와 영상 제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글로벌 도전 정신과 창의적 사고, 그리고 디지털 DNA로 무장해 AI 시대를 함께 개척해 나갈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주미디어그룹 채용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